아, 여기서 더 세지면은 도대체 얼마나.
네. 남자들은 녹는 거죠, 이제.
아, 네.
<laughs> 그런 예상도 가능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골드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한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모든 남자들의 뭐 만인의 연인, 네, 남자들이 이분만 보면은 눈에서 꿀이 이렇게 탁탁 툭툭 떨어지는 게 보이는데 박보영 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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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박보영 씨 사주에 대해서 오늘 한번 풀이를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아, 역시 박보영 씨 사주도 저희가 이제 인터넷에서 자료를 입수했습니다.
네, 저희는 항상 인터넷.
네, 인터넷을 항상 기준으로 삼고, 이제 시가 또 안 나와 있죠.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어, 육자, 팔자가 아닌 육자를 기준으로 추측을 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네네.
첫 번째, 이분이 남자들에게 방금, 그죠?
네.
인기가 많다고 그러셨지 않습니까?
네.
그 비결이 뭘까요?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비결이 여자인 제가 봐도 귀엽습니다.
네.
<laughs> 네.
음, 마치 그, 이렇게 옷 안쪽에 넣어 다니고 싶은 사심입니다.
네. 아, 사심이 너무 많이 들어가셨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탤런트고요.
네. 네네.
사주 구조를 본다면 남자들에게 특히 인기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어요.
네. 네. 그, 좀 그렇죠.
네.
네. <laughs>
어, 이분은 이제 사주에서 말하는 오행이 이제 흙으로 태어났는데, 흙이라는 게 원래 이게 방향을 보면 이렇게 중앙에 있습니다.
네. 네네.
흙의 중앙에 있다는 것은 어, 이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때는 모든 것을 이렇게 조화를 이루는 작용을 해요.
포용하고.
포용하고.
네네네네네.
그래서 또 이 토의 또 어떤 성질이 믿음입니다.
네.
모든 남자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기본 구조를 가지고 있죠.
아, 일단 표정으로 보면 모든 남자들이 믿음을 가지게끔.
그렇죠.
<laughs>
왠지 저 여자 보면 좀 의심이 가 이런 게 없죠.
네, 무장해제가 되더라고요, 남자분들이.
예. 그냥 보다 보면 아, 믿고 싶다.
아, 믿고 싶다.
다음에는 이제 응원을 하게 되죠. 잘 돼야 된다.
<laughs> 네네.
아, 그거 피해야지 이런 식으로. 네.
네네네.
그럼 사주 구조도 보면 첫째 이제 자기 일간이 그렇게 돼 있고, 또 이렇게 아래쪽을 보면 음, 남자들 어떤 이런 사주가 있어요.
네네. 네네.
남자들로부터 피해를 보는 사주도 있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남자들로부터 호감을 받는 사주도 있는데, 이분 사주는 남자들로 하여금 길을 들여지게 만드는,
네네. 남자를 굉장히 이렇게 조련을 잘한다.
그러니까 이분이 뭐 조련을 하는 건 아닙니다만 자동으로 그렇게 만드는.
네네. 자동으로. 아, 알아서 남자들이 와서 그냥, 네.
네. 그렇죠.
아, 정말 부럽습니다.
남자들이 오면 뭔데? 이러면서 와서 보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어, 어, 음, 좋아 이런 식으로, 네, 뭔가 응원이라도 해야 될 것 같다.
네. 뭔가 해줘야 될 것 같다. 아, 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네. 근데 이게 좀 별개의 이야기긴 한데 이렇게 그 큰 흙으로 태어나신 분들 보면 미인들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네. 음, 균형을 이루었죠.
네네네.
네.
탤런트 분들 중에서도 미인이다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네, 무토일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무토일간도 많고, 어, 기토일간도 간혹 있습니다.
네네. 기토하고 느낌이 좀 다른데, 네, 좀 시원시원하다, 뭐 이렇게 큼직큼직한 뭐 약간 그런 분들도 있고 미인들이 많았습니다.
느낌은 다르죠. 네. 네, 네. 네네.
여하튼.
그래서, 어, 남자들의 인기 비결은 어쨌든 이분 사주에 두 가지, 최소 두 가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요거는 평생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최소 두 가지. 네네.
음.
평생, 평생 참 부럽습니다.
네.
근데 일단은 이렇게 비치는 성격을 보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사주를 보다 보니까 이 굉장히 좀 나오는 그런 이렇게 귀여운 모습과는 달리 성격이 굉장히 이렇게 호탕해 보이는데.
네. 네. 실제적인 성격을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네.
드라마라는 것은 원래 설정대로 이제 성격이 나오죠.
네. 네네.
근데 이제 이 사주를 보면, 아, 첫째, 아, 화끈합니다.
네. 아, 화끈하다.
네.
네네.
뭐 중간이 없어요.
중간이 없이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
뭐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호불호가 분명하다.
아, 호불호가 굉장히 나뉘는 사주다.
네. 네.
네네.
이걸 뭐, 아, 좀 생각해보고 뭐 좀 시간이 지나고 이게 아닙니다. 벌써 본인은 마음으로 탁 보는 순간 정해져 버리죠.
아. 네.
네.
보통 뭐 어떤 행동을 하면서 뒤에서 다른 행동을 할 때 호확실을 잘 깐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분하고는 정말 거리가 멀다.
네네. 그리고 이분에 대해서, 어, 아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아, 이분이 이제 우리 립 서비스라고 하죠.
네네. 네네.
립 서비스라든지 선의의 거짓말.
네.
물론 나쁜 거짓말도 해당이 되지만 이런 거짓말 자체를 그닥 달갑게 좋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좀 있는 그대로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는 형이다.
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상대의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아부 따위는 절대 할 수 없다.
오늘 뭐 더 예뻐 보인다.
네.
오늘따라 더 날씬해 보인다. 뭐 뻔한 그죠?
어.
<laughs>
그러면 이분이 칭찬하는 거는 그대로 진실로 받아들이면 되겠네요. 그냥.
그렇습니다. 네.
남자분들이 또 설레이겠습니다.
물론 드라마에서는 이제 설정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가 있겠지만 어, 사석이라든지 어, 어떤 팬 서비스 차원에서 이분이 또 아시죠?
<laughs> 네네. 네네. 네. 네.
어거지로 웃으면 표가 나는 거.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누구나 아, 팬 서비스구나, 아, 진심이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평상시보다 좀 많이 즐거워 보이십니다.
아하, 네.
네. 아직 근데 이제 좀 이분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결혼이 좀 언제쯤 가능할지.
네. 네. 음, 결혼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사주와 여기 나와 있는 대운이라고 하죠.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십 년 단위로 바뀌는 운을 봤을 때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중, 초반 요 사이에 이제 한번 인연이 나타날 것 같아요.
대운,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어, 근데 이제 요거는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 이분하고 살면 이분이 나한테 현모양처가 되겠구나.
네.
이걸 바라면 안 돼요, 상대가.
그렇죠. 굉장히 성격이 호탕하신 분인데 현모양처하고는 네.
네. 현모양처를 바란다 이러면 이제 그 사람이 아직 사람을 볼 줄 모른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아, 네네. 네.
어, 이분의 성격은 기본 여장부.
여장부.
네.
네네. 그렇죠.
나를 따르라. 네가 나에게 고개 숙여, 소개, 고개를 숙여라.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조차도 조금 귀엽게 보이다 보니 세상은 불공평합니다. 참.
그러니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거 있죠?
네네네.
이 드라마 특히 남자들에게 인기 있는 비결이 뭔가?
네네.
이 이제 결혼하고도 서로 매칭이 서로 되죠. 성격적인 부분과 이 사주 구조에 있어서 드라마를 좋아하는데 주로 남자들이 많이 좋아한다.
네네네. 네네. 아 좀 아무래도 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따른 만약 이분이 마음만 먹는다면 어, 남자를 우리가 이제 그런 남자를 만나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결혼할 음음.
이분은 남자가 와서 알아서 변화가 되죠.
아 좋은 남자를 안 만나더라도 나쁜 남자도 와서 알아서 착한 남자가 된다.
네네. 네. 네.
아 네.
<laughs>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럼 인제 또 앞으로 이렇게 작품 활동 뭐 장르라든지.
아, 사, 요건 잠깐 사심이지만 남자가 착해지지 않는다.
네. 네.
팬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아 팬들이 남자분 팬들이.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내려와라. 너 아니다.
내려와 있다.
내려와라. 이럴 겁니다. 네.
네. 그 박보영 씨와 결혼하시는 분은 많은 이 라이벌 적을 가지고 아 힘들겠습니다.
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인제 앞으로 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좋을 장르.
작품, 네.
네.
장르, 네.
저도 이분이 나온 작 이 작품들을 좀 꾸준히 보는 편인데 제가 볼 때는 뭐 도봉 힘센 여자 도봉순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이렇게 재밌게 봤는데.
음. 네, 저도, 저도 그 부분을 굉장히 이제 좀 가슴 졸이면서, 남자이기 때문에 가슴 졸이면서 응원을 하면서 재밌게 봤습니다.
네 가서 아. 네. 네 응원을 하면서 재밌게 네네.
재밌게 봤고, 어쨌든 사주 구조도 좀 그렇고요.
네. 네네.
어, 이분에게 이제 차분한 장르, 뭐, 말 못하는 이런 벙어리 냉가슴, 이, 아닙니다.
차분하다. 벙어리 냉가슴. 또 약간 공포물은 어떻습니까? 아니고.
네.
네네.
좀 와일드하면서, 아, 약간 판타지도 좀 가미가 되고, 약간 코미디도 조금 들어가고, 뭐 이런 게 이제,
와일드하고. 판타지도 가미가 돼 있고. 코미디. 음 로맨틱 로맨틱 코미디에 반전을 가지고 있으면 가장 완벽하겠네요.
그렇죠. 이제 도봉순이 교과서죠, 이제.
교과서 좀 정말 이렇게 재밌게 봤습니다.
네. 네.
네.
뭐 그런 유사한 형태 같으면 이분을 좀 더 빛내줄 수 있는, 네, 그런 장르가 되겠죠.
네. 빛내줄 수 있는 그런 역 네. 어 그런 장르가 좀 더 박보영 씨에 있어서 더 이렇게 빛내줄 수 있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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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마 이분이 사십 대로 접어든다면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더 이렇게 어필하는 능력이 더 세지지 않을까.
음. 네네. 아 여기서 더 세지면은 도대체 얼마나 아 네.
네. 남자들은 녹는 거죠, 이제. <laughs> 그런 예상도 가능합니다. 네.
네. 오늘 계속 느끼는 거지만 참 즐거우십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보너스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분의 이제 그 건강.
<laughs> 네네. 네네네네. 네.
네, 건강.
건강도 많이 걱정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건강해야지 계속 볼 수 있으니까요.
아 네.
<laughs> 네, 건강, 네.
네. 건강 같은 경우는 이분이 이제 좀 특수한 사주 구조 중에 하나인데, 어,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취미생활이나 자신이 좋아하는 기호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필이 꽂히면, 어, 좀 주체를 브레이크가 좀 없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기호. 네. 끝장을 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아, 난 컨트롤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이제 달리는 거죠.
어, 네네. 조금 약간 이 좀 와일드한 스포츠라든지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나는 한번 도전해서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 거야.
어, 네. 네.
이렇게 하면 사실 자기 자신이 이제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무시하고 가거든요.
네네. 아, 내 상태를 모르고 그냥 무시를 하고 그, 아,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자제심이 좀 있어야 되지 않느냐.
아, 내 몸을 위해서.
예, 본인이 안 된다면 옆에서 브레이크를 잡아줄 만한, 어, 동지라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네네. 음.
네.
네.
그 점이 좀 걱정되는 겁니다.
음. 항상 뭐든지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네요.
네네네.
그죠? 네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정도를 좀 넘어가면 이제 건강을 상할 수가 있으니까.
네네. 건강을 상할 수 있으니까 건강이 좀 많이 걱정이 되시는 <laughs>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네. 그래서 그 점에 신경 쓴다면, 어, 일단 신은 없지만 그런 대로 그래도 건강한 사주가 아닌가, 어, 이렇게 봐집니다.
네. 네네. 네네. 아, 그런 부분만 좀 이렇게 주의를 하시면 사주 자체라든지 운에서는 건강에 크게 무리가 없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좀 더 이제 이분의 어떤 가치관, 값어치 좀 더, 어, 올라가지 않을까.
네. 네. 올라가지 않을까.
네, 이건 사심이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아, <laughs> 네.
네.
앞으로 다가올 운이.
네네.
네네네.
그래서, 어, 더 밝은 미래를 또 기원을 해봅니다. 네.
기운을, 네. 오늘은 만인의 연인 박보영 씨 사주에 대해서 풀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난 소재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